뇌출혈은 무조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발 병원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이 검사 세 가지만은 꼭 기억하시고 받으십시오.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아무 증상 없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뇌출혈은 터지고 나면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터지기 전에는 100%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20년 넘게 응급실과 중환자실에서 수많은 환자를 보면서 뼈저리게 느낀 진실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에 67세 김영수 씨가 찾아오셨습니다. 김 어르신께서는 작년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좀 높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몸에 아무 이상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약도 안 드시고 그냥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가끔씩 어지러운 느낌이 드셨대요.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겠지 하고 넘기셨는데 자꾸 신경이 쓰여서 병원에 오신 겁니다. 제가 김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선생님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뇌출혈이라는 병은 터지기 전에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 터지고 나면 30일 안에 환자 절반이 사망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35%에서 52%가 목숨을 잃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30대, 40대 젊은 분들이 뇌출혈로 쓰러지면 어떻게 될까요? 최근 국내 연구 결과를 보면 60%가 사망하거나 중증 장애인이 됩니다. 젊은 나이에 쓰러지면 30년, 40년을 누워서 지내야 합니다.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무서운 뇌출혈에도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미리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화산이 폭발하기 전에 지진계로 감지할 수 있는 것처럼 뇌출혈도 터지기 전에 신호가 있습니다. 뇌 속에 있는 동맥류라는 작은 꽈리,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 덩어리, 이미 터졌다가 아무른 미세출혈의 흔적, 이런 것들이 바로 뇌출혈의 씨앗입니다. 김영수 씨는 운이 좋으셨습니다. 제가 권한 검사를 받으셨고 뇌동맥류를 발견했습니다. 시한폭탄을 머리에 품고 계셨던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폭탄의 도화선을 미리 끊어버렸습니다. 지금 김 어르신께서는 손주들과 행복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김 어르신처럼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 검사와 두 가지 생활 습관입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뇌출혈은 여러분 인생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 제가 의사로서 책임지고 말씀드립니다.
뇌출혈은 뇌경색과 다릅니다. 뇌경색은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병이고 사망률이 5% 정도입니다. 그런데 뇌출혈은 혈관이 터지는 병입니다. 사망률이 뇌경색보다 3배 이상 높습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그 이유를 알면 여러분은 뇌출혈이 왜 그렇게 무서운지, 그리고 왜 미리 막아야 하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겁니다. 우리 뇌는 두부처럼 물렁물렁합니다. 근육처럼 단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혈관이 터져서 피가 쏟아지면 뇌 조직이 순식간에 녹아내립니다. 마치 두부 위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부서지는 것처럼요. 게다가 흘러나온 피 자체가 독성 물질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그 피를 세균으로 착각해서 공격합니다. 그 과정에서 정상적인 뇌세포까지 다 죽어버립니다. 이게 뇌출혈의 정체입니다. 그래서 한 번 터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복막염처럼 배를 열어서 물로 씻어낼 수도 없습니다. 뇌는 씻으면 조직이 같이 씻겨나가 버립니다. 주워 담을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입니다. 터지기 전에 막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영수 씨가 살아난 바로 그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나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김 어르신께 해드렸던 바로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똑같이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이 영상의 댓글창을 여러분의 메모장으로 편하게 써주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검사, MRA입니다. 뇌혈관 사진 찍는 거예요. 30분 정도 기계 안에 누워 계시면 됩니다. 시끄럽긴 한데 아프지는 않습니다. 이게 뭘 보냐고요? 여러분 머릿속에 혹시 뇌동맥류라는 꽈리가 있나 보는 겁니다.
뇌동맥류가 뭐냐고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름에 수박 사러 가시잖아요. 수박 두드려 보면 어디가 무른지 알 수 있죠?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 쓰다 보면 약한 부분이 생깁니다. 그 약한 부분이 혈압 때문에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풍선처럼요. 이게 뇌동맥류입니다. 이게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지주막하출혈입니다. 환자 절반이 병원 도착 전에 사망합니다. 병원 와서 치료받아도 또 절반이 사망하거나 평생 누워 지냅니다. 무섭죠? 그런데 김 어르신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모니터를 김 어르신한테 돌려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요. 이거 보이세요? 왼쪽 여기에 작은 혹 같은 게 있죠? 이게 5mm짜리 뇌동맥류입니다. 김 어르신 얼굴이 하얘지셨어요. 선생님, 이거 언제 터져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내일 터질 수도 있고 10년 후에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지금 발견했으니까 우리가 미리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김 어르신이 물으셨습니다. 그럼 머리 열어서 수술해야 해요?
아닙니다. 요즘은 사타구니 혈관으로 가느다란 관 하나 넣어서 뇌까지 올라갑니다. 그 관으로 백금 코일을 꽈리 안에 집어넣어서 꽉 채워버립니다. 2박 3일이면 퇴원합니다. 간단합니다. 이게 MRA 검사의 힘입니다. 35만 원으로 시한폭탄을 찾아내는 겁니다. 두 번째 검사, 경동맥 초음파입니다. 목 혈관 보는 거예요. 뇌 검사하는데 왜 목을 보냐고요? 여러분, 집에 수도관 생각해 보세요. 부엌 수도관이 막혔으면 화장실 수도관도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물이 흐르니까요. 목 혈관에 찌꺼기가 쌓여 있으면 뇌혈관에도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이 찌꺼기가 뭐냐고요? 콜레스테롤입니다. 기름때예요. 혈관벽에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어서 혹을 만듭니다. 김 어르신, 경동맥을 봤더니 작은 혹이 보였습니다. 플라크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혈관벽에 생긴 굳은 살 같은 겁니다. 아직 혈관을 많이 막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예요. 이 혹이 어느 날 갑자기 떨어져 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뇌혈관으로 올라가서 막아버립니다. 뇌경색입니다. 아니면 그 자리에서 염증을 일으켜서 혈관을 더 약하게 만듭니다. 약해진 혈관은 터집니다.
이 검사는 10분이면 끝나고 10만 원 안팎입니다. 간단하죠?
세 번째 검사, MRI, SWI입니다. 어려운 이름인데 쉽게 말하면 미세출혈 찾는 검사예요. 일반 MRI로는 안 보이는 아주 작은 출혈 흔적을 찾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고요? 여러분, 벽에 금 간 거 보셨죠? 처음에는 작은 금입니다. 그런데 그 금을 방치하면 어떻게 됩니까? 점점 커지다가 결국 벽이 무너집니다. 뇌혈관도 똑같습니다. 작은 출혈이 있었다는 건 그 혈관이 약하다는 증거입니다. 나중에 큰 출혈이 생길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다행히 김 어르신은 미세 출혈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뇌동맥류가 발견됐으니까 시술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검사가 뇌출혈을 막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40세 넘으시면 꼭 받으십시오. 특히 고혈압, 당뇨 있으신 분, 담배 피우시는 분, 가족 중에 뇌졸중 환자 있으신 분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 가족들, 친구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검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술 받고 퇴원하시는 날, 김 어르신이 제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약 먹어야 해요? 네, 두 가지 드셔야 합니다. 혈압약하고 콜레스테롤 약이요. 그랬더니 김 어르신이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선생님, 저 TV에서 봤는데요. 콜레스테롤 너무 낮추면 뇌출혈 온다던데요? 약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이거 들어보셨죠? 콜레스테롤 낮추면 위험하다. 이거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1990년대 일본에서 나온 옛날 연구 하나 때문에 생긴 오해입니다. 그때는 영양 상태가 나빴던 시대였습니다. 요즘은 다릅니다. 우리는 영양 과잉 시대에 삽니다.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뇌출혈 위험이 올라갑니다. 어떻게 그럴까요? 여러분, 프라이팬에 기름 튀기다가 팔에 튄 적 있으시죠? 그 자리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아픕니다. 염증이 생긴 겁니다. 혈관 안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콜레스테롤은 기름입니다. 이 기름이 혈관 벽 사이로 파고듭니다. 그럼 우리 몸이 뭘 합니까? 이 기름을 치우려고 백혈구들을 보냅니다. 백혈구들이 달려와서 공격합니다. 그 과정에서 염증이 생깁니다.
염증이 계속되면 혈관벽에 혹이 생깁니다. 이게 점점 커집니다. 그런데 이 혹이 갑자기 터질 수가 있습니다. 여드름 짜봤죠? 혹 표면이 찢어지면서 안에 있던 고름 같은 게 쏟아져 나옵니다. 그럼 우리 몸이 급하게 피떡을 만들어서 막으려고 합니다. 그 피떡이 혈관을 완전히 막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혈관벽이 약해져서 터집니다. 이게 뇌출혈입니다. 제가 김 어르신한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경동맥에 이미 작은 혹이 있습니다. 이걸 키우시겠어요? 줄이시겠어요? 당연히 줄여야죠. 그래서 콜레스테롤 약을 드셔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약은 단순히 수치만 낮추는 게 아닙니다. 이미 생긴 혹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안 터지게 합니다. 뚜껑을 꽉 닫는 거예요. 그래서 뇌졸중 예방에 필수입니다. 그리고 혈압약도 중요합니다. 뇌출혈 환자 10명 중 7명이 고혈압 환자입니다. 혈압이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집의 수도관 생각해 보세요. 수압이 너무 세면 어떻게 됩니까? 약한 부분이 터집니다. 뇌혈관도 똑같습니다. 오랫동안 높은 압력을 받으면 혈관 벽이 약해집니다. 그러다가 혈압이 갑자기 더 오르면 터져버립니다.
김 어르신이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그런데 저 증상이 없거든요. 혈압 높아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약을 꼭 먹어야 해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어르신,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고혈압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뭡니까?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몸속에서는 혈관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집니다. 그럼 그때는 늦습니다. 지금 약 한 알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딱 한 알이요. 이거 안 드시고 5년 후에 병원 침대에 누워서 후회하실 겁니까? 아니면 지금부터 약 드시고 손주들이랑 놀아주실 겁니까? 김 어르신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뇌출혈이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터지고 나면 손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두부같이 물렁물렁합니다. 근육처럼 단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혈관이 터져서 피가 쏟아지면 뇌가 순식간에 녹아내립니다.
게다가 흘러나온 피 자체가 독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그 피를 세균으로 착각해서 공격합니다. 그 과정에서 정상적인 뇌세포까지 다 죽습니다.
마치 불난 집에 물 끄려고 소방차가 왔는데 물을 너무 많이 뿌려서 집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복막염 같은 경우는 배를 열어서 물로 씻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뇌는 못 씻습니다. 씻으면 뇌가 같이 씻겨 나갑니다. 그래서 뇌출혈은 터지고 나면 끝입니다. 결론이 뭡니까? 터지기 전에 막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를 받아야 하고 약을 먹어야 하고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하는 겁니다. 김 어르신은 지금 혈압약하고 콜레스테롤 약을 잘 드시고 계십니다. 혈압은 120 이하로 유지되고 콜레스테롤도 정상입니다. 손주들이랑 공원에서 뛰어놀고 여행도 다니십니다. 건강하게 사십니다. 여러분도 김 어르신처럼 될 수 있습니다. 40세 넘으시면 검사 받으십시오. 고혈압, 콜레스테롤 있으시면 약 드십시오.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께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검사도 받고 약도 먹는 것도 중요한데 결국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하느냐가 핵심입니다. 김 어르신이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김 어르신의 아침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다녀오시고 세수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혈압을 재십니다. 침대 옆 탁자에 혈압계가 놓여 있습니다. 앉아서 5분 정도 안정을 취하신 다음 측정하십니다. 혈압이 130을 넘으면 수첩에 빨간색으로 표시하십니다. 그럼 그날은 더 조심하십니다. 아침 식사는 간단합니다. 현미밥 반 공기, 된장찌개, 나물 반찬 2가지, 김 한 장. 여기서 핵심은 국물을 많이 안 드신다는 겁니다. 된장찌개 국물은 짜기 때문에 건더기 위주로 드십니다. 김치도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십니다. 염분 섭취를 하루 5g 이하로 제한하시는 겁니다. 아침 식사 후 30분 지나서 약을 드십니다. 혈압약 한 알, 콜레스테롤 약 한 알. 이 두 알이 김 어르신의 생명줄입니다. 처음에는 약 먹는 게 귀찮으셨대요. 그런데 지금은 습관이 됐습니다. 양치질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드신다고 합니다.
오전 10시쯤 되면 김 어르신은 운동화를 신고 집을 나서십니다. 동네 공원까지 걸어가십니다. 편도 15분 거리입니다. 공원에 도착하면 벤치에 앉아서 5분 정도 쉬십니다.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십니다. 왕복 30분, 빠른 걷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절대 뛰지 않으십니다. 숨이 찰 정도로 과격하게 운동하지 않으십니다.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걷습니다. 이게 유산소 운동의 핵심입니다. 심장이 두근두근할 정도로 무리하면 혈압이 갑자기 올라갑니다. 그럼 위험합니다. 점심은 집에서 드십니다. 잡곡밥, 생선구이, 샐러드. 생선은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3번 이상 드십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에 좋습니다. 샐러드는 올리브유에 레몬즙 살짝 뿌려서 드십니다. 채소를 많이 드시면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줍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30분 정도 낮잠을 주무십니다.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못 주무시니까 타이머를 맞춰 놓으십니다. 낮잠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중 혈압이 가장 높은 시간대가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인데 낮잠으로 이 시간을 잘 넘기시는 겁니다. 오후에는 주로 집에서 책을 보시거나 TV를 보십니다. 손주들이 방문하면 같이 놀아주십니다. 저녁 6시 전에는 저녁 식사를 하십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가 안 돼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십니다. 죽이나 국수, 채소 위주의 식사. 육류는 저녁에는 드시지 않습니다. 저녁 식사 후 1시간 지나서 동네를 한 바퀴 천천히 걸으십니다. 소화도 시키고 혈당도 조절되고 일석이조입니다.
밤 10시 전에 주무십니다. 충분한 수면이 혈압 관리에 필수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김 어르신은 요즘 아침까지 푹 주무신다고 합니다. 이게 김 어르신의 하루입니다. 특별한 게 없죠? 그냥 규칙적으로 사시는 겁니다. 짜게 안 먹고 매일 걷고 약 잘 챙겨 드시고 푹 주무시는 겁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뇌출혈은 여러분 인생에서 사라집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MRA 검사 비용이 밤스러운데 꼭 받아야 하나요? 네, 받으셔야 합니다. 35만 원이 비싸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바꿔보십시오. 뇌동맥류가 터지면 응급수술 비용이 수천만 원입니다. 게다가 살아남아도 평생 간병비가 듭니다. 35만 원으로 그 위험을 완전히 없앨 수 있다면 싼 겁니다. 40세 이상이면 한 번은 꼭 받으십시오. 특히 가족 중에 뇌졸중 환자가 있으시면 더욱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 뇌동맥류가 발견되면 무조건 수술하나요? 아닙니다. 크기와 위치에 따라 다릅니다. 5mm 미만이고 위치가 안전한 곳이면 경과 관찰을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MRA 검사를 해서 크기 변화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5mm 이상이거나 모양이 불규칙하거나 가족력이 있으면 시술을 권합니다. 코일색 전술이나 클립 결찰술로 치료하는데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서 안전합니다. 김 어르신도 시술 받으시고 2박 3일 만에 퇴원하셨습니다.
세 번째 질문. 뇌출혈 전조 증상이 있나요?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BEFAST라는 단어입니다. B는 밸런스, 균형 감각입니다. 갑자기 비틀거리거나 한쪽으로 쏠리면 위험합니다. E는 eye, 시야입니다. 한쪽 눈이 안 보이거나 사물이 두 개로 보이면 위험합니다. F는 face, 얼굴입니다. 한쪽 얼굴이 마비되어 입이 돌아가면 위험합니다. A는 arm, 팔입니다. 한쪽 팔에 힘이 없으면 위험합니다. S는 speech, 말입니다. 발음이 어눌하거나 말이 안 나오면 위험합니다. T는 time, 시간입니다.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으면 즉시 119에 전화하십시오. 특히 경고성 두통을 주의하십시오. 평생 처음 느끼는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시작되면 지주막하출혈을 의심해야 합니다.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은 느낌이라고 환자들이 표현합니다. 이런 두통이 오면 1분 1초가 급합니다. 바로 응급실로 가십시오. 여러분, 오늘 영상 내용을 이해하셨으면 댓글에 이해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당장 실천하실 예정이시면 실천 두 글자 남겨주십시오. 아니면 그냥 숫자 1이라도 좋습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 남기신 분들끼리 서로 응원의 메시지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건강해집시다. 지난주에 김 어르신이 제 진료실에 정기 검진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혈압 측정하고 콜레스테롤 수치 확인하고 간단한 신경학적 검사를 했습니다. 모든 게 정상이었습니다. 혈압은 118에 75, LDL 콜레스테롤은 68. 완벽했습니다. 김 어르신이 진료실을 나가시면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손주들이랑 놀아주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7살짜리 손주가 저한테 할아버지 100살까지 사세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럽니다. 그래, 할아버지가 100살까지 건강하게 살게. 김 어르신 얼굴에 환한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1년 전만 해도 김 어르신 머릿속에는 시한폭탄이 있었습니다. 뇌동맥류라는 이름의 폭탄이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태로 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폭탄을 발견했고 제거했습니다. 지금 김 어르신은 손주들과 함께 공원에서 뛰어놀 수 있습니다. 여행도 다니십니다. 건강한 노년을 즐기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김 어르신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김 어르신보다 더 쉽습니다. 왜냐고요? 김 어르신은 이미 뇌동맥류가 생긴 다음에 발견하셨지만 여러분은 아직 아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예방하면 평생 뇌출혈 걱정 없이 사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 40세가 넘으면 검사 3종 세트를 받으십시오. MRA로 뇌동맥류를 찾고 경동맥 초음파로 동맥경화를 확인하고 MRI, SWI로 미세출혈을 발견하십시오. 이 검사들이 여러분의 뇌혈관 상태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문제가 발견되면 미리 치료하십시오. 뇌동맥류는 터지기 전에 처리하면 100% 예방됩니다. 둘째, 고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반드시 관리하십시오. 이 두 가지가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드시는 걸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콜레스테롤 낮추면 뇌출혈 위험하다는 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히려 LDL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동맥경화가 생겨서 뇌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약은 여러분의 적이 아니라 친구입니다. 매일 잊지 말고 드십시오.
셋째, 증상이 없을 때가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십시오. 뇌출혈은 증상이 나타나고 나서는 이미 늦습니다. 터지고 나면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터지기 전에는 완벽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짜게 먹지 마시고 매일 30분씩 걸으시고 약 잘 챙겨 드시고 충분히 주무십시오. 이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의사 생활 20년 넘게 하면서 수없이 많은 뇌출혈 환자들을 봤습니다. 응급실로 실려오신 환자분들, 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를 달고 계신 분들, 결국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이분들이 1년 전, 아니 6개월 전만 제 진료실에 오셨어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생각을 수도 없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살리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 직장 동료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이 정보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뇌출혈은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예방 가능한 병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나라에서 매년 수만 명이 뇌출혈로 쓰러지십니다. 그중 절반이 사망하십니다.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조금만 노력하면 막을 수 있는데 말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 운이 좋으신 겁니다. 이제 뭘 해야 할지 정확히 아시잖아요. 내일 당장 병원 예약하십시오. 검사 일정 잡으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생활 습관을 바꾸십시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건강한 모습을 만들어줍니다. 김어르신이 저에게 고맙다고 하셨지만 사실은 제가 김어르신께 고맙습니다. 김어르신 덕분에 제가 의사로서 보람을 느낍니다. 환자를 살리는 게 의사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김어르신처럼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